안녕하세요 형님들, 부릉입니다. 요즘 배달판 참 힘드시죠? 단가는 나락이고 콜은 너무 없고 참 돈 벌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배민과 쿠팡이츠에게 갑질할 수 있는 시간대와 또 시간당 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시간대, 그리고 우리 형님들 배달하실 때 많이 출출하시죠? 그럴 때 라면을 팔백 원에 먹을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형님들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형님들께 배달의 꿀팁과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요일 새벽 여섯 시 십구 분에 저는 어플을 켰고요. 쿠팡부터 켰습니다. 그래서 포크이츠를 한번 봤습니다. 어, 저희 동네는 이십사 시 하는 가게들이 별로 없어서 아무래도, 어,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저는 상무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 형님들 동네에서 제일 핫한 데를 가셔야 배달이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형님들 보시면 저는 쿠팡도 키고 배민원도 키거든요. 그래서 저는 쿠팡은 파업으로 하나 켜놓고 그 다음 배민원을 또 킵니다. 어, 저, 저희 같은 경우는 저렇게 해야만 새벽에 배달이 걸릴 것 같아서 저렇게 켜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도 하나만 하지 마시고 두 개를 켜서 먼저, 먼저 배달이 들어오는 것부터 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첫 콜은 배민원이 좋습니다. 새벽부터 중화요리 부럽습니다. 거리는 되게 똥콜인데 그래도 빨리 가게에 도착하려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새벽은 추우니까 조리대기 시간도 저는 몸을 녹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와우, 정말 부럽습니다. 아침부터 중화요리라니. 일단 배달 완료했고요. 그리고 저는 상무 쪽으로 넘어가야겠습니다. 역시 상무로 가니까 바로 콜을 줍니다. 새벽대에 기사님들이 없어서 이때만큼은 배민과 쿠팡에게 갑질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콜을 거절해도 웬만하면 콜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콜은 쿠팡이츠에서 두 개를 줬습니다. 거리도 아주 좋고요. 이 정도면 정말 저는 꿀콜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형님들, 제가 제일 제일 무서워하는 음식이 뭐냐면요, 음료예요, 음료. 그래서 저는 음료 네 개 이상을 받지를 않습니다. 네, 두 번째 배달은 메뉴가 샤브샤브였습니다. 아, 정말 되게 부럽습니다. 아침에 샤브샤브라니. 멋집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저도 먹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배달은 국수와 치킨이었습니다. 와우, 정말 아침부터 정말 제가 다 먹고 싶은 것들만 다들 먹으니 정말 부럽습니다. 그래서 하나 완료하고요. 국수니까 빨리빨리 가서 전해드렸습니다. 세 번째 것까지 완료했고 또 완료하자마자 바로 또 콜을 줍니다. 아, 근데 이 콜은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우리 형님들 좀 봐보세요, 거리를. 이제 새벽에는 저런 콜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기사님들이 없기 때문에 정말 이 콜사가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콜은 중화요리집이었습니다. 그래서 딱 가니까 요리도 다 돼 있고, 아, 정말 이 꿀콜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것까지 해서 제가 한 시간이 다 됐습니다, 형님들. 그래서 한 시간에 저는 이렇게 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데가 제가 회사 반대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회사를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 근처 가는 콜을 기다렸습니다. 어, 그런데 정말 평일에는 절대 할 수 없는 개똥콜이 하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면서 그거를 잡고 이제 회사 쪽으로 갔죠. 그래도 나름 그냥 가는 것보다 배달하면서 갈 수 있으니까 저는 좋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배달 메뉴는 육회 비빔밥이었는데요. 야, 정말 되게 부러워요. 솔직히 말해서. 아침부터 중화요리, 샤브샤브, 치킨, 육회 비빔밥 정말 부럽습니다. 그래서 잘 픽업해서 잘 갖다 드렸고,
형님들, 이제 마지막 배달 다 했습니다. 어, 이제 여덟 시라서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자, 배민원은 제가 오늘 얼마 벌었냐? 육천오백 원 벌었고요. 쿠팡은 만 오천 원 벌었습니다. 원래 좀 안 받으려고 했는데 회사 근처라서 어, 받았거든요. 어, 출근 전에 너무 배가 고파서 편의점에서 라면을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형님들, 라면을 좀 저렴하게 먹는 방법 아세요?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팔라고라는 어플 이용하거든요. 어, 팔라고가 그러니까 투 플러스 원, 이렇게 투 플러스 원일 때 하나를 keeping하잖아요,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한마디로 파는 거거든요, 싸게 당근처럼. 유효기간 얼마 안 남았을 때. 그래서 저도 이렇게 검색하시고 라면을 치시면 저는 할인율을 센 걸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가사키가 팔백 원이고, 어, 이렇게 나와요, 형님들. 나름 라면도 있고 뭐 커피도 있고 하니까, 어, 저렴하게 드시면 되거든요. 저는 오늘, 어, 간짬뽕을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매하기. 여기 지에스 있죠? 네, 잘했어요. 그래서 여기 내 쿠폰함 과자도 많이 사 먹어요. 옛날에 이렇게 스타, 아니, 아니야. 옛날에 그 버거킹 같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가격에도 먹었거든요. 요즘도 있어요. 형님들 보시면. 제가 아까 구매한 상품, 예. 얘를 일단 직원분한테 보여드리면 됩니다. 아, 너무 배고파서 일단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칠 분. 이제 분업을 하러 가야겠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안전하게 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부자 되세요. 저도 이제 분업하러 갑니다. 빠이빠이.